뒤로 빠져서. 아니 <laughs> 멘트는 후퇴란 없다. 대열을 지켜라면서 자기 혼자 빠지고 대열 안 지킴. 뭐죠? <laughs> 굳건한 충심의 경비대장 흑당맛 쿠키 오늘 떴습니다. 한국성우 박리나 씨고요. 네, 한번 내가 찾아봤는데 제가 좋아하는 거 하셨더라고요. 카드캡터 체리에서 샤오랑 했던데? 약간 남자 캐릭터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리샤오랑. 어? 테니스의 왕자에서 유키무라 세이치 했어? 오, 뭔가 확 어울리는 것 같아. 이 리샤오랑이랑
체리 널 좋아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느낌이 비슷하달까? 여기서 목소리랑?
전하께서 이곳에 있으라 명하셨습니다.
목소리 멋있지?
강해도 옳지 못한 적은 두렵지 않습니다. 물러서지 않는 것이 진정한 용기.
이거 보이세요? 이거? 보스인데 다크카카오처럼 생겼어.
전하를 섬기는 제 마음. 쿠키런 킹덤.
오, 멋있어. 근데 나 보면서 조금 웃겼던 게 아까 여러분 그거 보셨죠? 뒤로 빠져서. 아니 <laughs> 멘트는 후퇴란 없다. 대열을 지켜라면서 자기 혼자 빠지고 대열 안 지킴. 뭐죠? <laughs> 물러서지 않는 것이 진정한 용기라는데 제일 뒤로 갔고.
물러서지 않는 것이 진정한 용기.
<laughs> 아니 뭐냐고. 어? 이거 언행 불행치 막 쿠키. 일부러 이거 맨 앞에 있는 거 안 비춰준 것 같거든? 이따가 앞에 서 있는 거 보면 칼 살짝 보여요. 어? 이거. 아, 봤어요? 후퇴란 없다! 니네가 앞장서라. <laughs> 난 후퇴. 대열을 지켜라. 난 뒤로 감. 그리고 요거. 다크카카오의 약간 원령같이 보이는데 근데 다크카카오가 설마 죽진 않았겠죠? 용수 제일 용감하고 앞에서 때리고 있고. 일단 저 캐릭터 뽑는 거는 힘들지는 않을 것 같아.
Uh-oh.
아무래도 에픽이기 때문에. 나 다크카카오도 아직 안 나왔는데. <laughs> 뭐야? 다크카카오 없으면 못 깨는 거 아니야 저거? 설마?
내일은 쿠킹덤 방송입니까? 다크초코 얻는 사토리 먹음씨 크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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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